아, 아우, 무릎 아파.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빨리 좀 풀어봐 빨리.
풀지 않았어요?
아, 저 한 문제 남았어요.
다 안 풀고 갔잖아.
한 문제 잠깐만요.
에, 벌써?
어?
벌써 한 문제 남았다고?
나도
음.
얘는 치환을 해버리는데?
자, 이십구 번 선생님이 한번 풀어볼게. 시간이 없으니까.
네.
이십구 분.
limit 이번엔 무한대를 향해 가는 게 아니라 어디를 향해 가?
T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
네.
x 빼기 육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오야.
그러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이렇게 풀 수 있다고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풀면 답이 얼마야? 최고차항의 계수비.
예?
최고차항의 계수비 일
하면
일이죠. 네, 일분의 네, 저기 일 치니까 아, 위에 게 네.
만들어지는 거야 지금. 맞아 안 맞아? 그치? 그렇게 풀면 답이 오답이야.
맞긴 하잖아요.
아니 아니라고. 일이
마이너스 일? 아, 뭐지?
일분의 일에서 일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네.
일단은 만약에 이제 최고차항 계수비로 풀었을 때도 자, 저렇게 잘못 풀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너희들이 한번 분모 분자를 x로 나눌 거야.
없어. 네. 네.
x로 나누면 어떻게 돼? 설명 들어 나경이.
일 빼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갈 때 x로 나누게 되면 일 빼기 x분의 일이 되지?
네.
얘는 뭐가 될까? x가 안으로 들어가면 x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지.
x제곱 x제곱. 네.
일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오 이렇게 풀어서 일이라고 해도 이것도 틀렸어.
그죠.
그 이유를 알아야 돼 너희들이. 왜 틀렸는지 마, 맞춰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지금 위에 건 제곱이 돼가지고 플러스 영인데 위에 건 마이너스 영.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그래도 영 되는 거.
a가 음수일 때
똑같이 영인데.
a 루트 b가 a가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수렴을 안 하나?
A 제곱.
마이너스를 남기고 들어가야 돼.
오호.
아, 에?
기억나?
네.
어.
왜냐하면 실제로 마이너스 삼 루트 이라는 거에서 마이너스 삼이 안으로 들어가나?
아니죠.
안 들어가잖아.
그럼요.
아.
마이너스는 부호, 부호도 밖에서 결정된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마이너스 삼이 안으로 들어갔다 치더라도 마이너스 남겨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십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어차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삼의 제곱인 거거든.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네.
네.
얘가 음수일 때는 들어가면서 음수를 남겨야 돼. 그럼 여기 뭐가 빠져있어 지금? x가 자체가 음수잖아. 음수.
네.
네.
음수가 루트 안에 들어가면서 뭘 남겨야 돼 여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남기고 들어갔었어야 돼. 엄밀하게는.
네.
무슨 말인지 가죠? 여기 마이너스를 남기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근데 저걸 너희들이 매번 캐치하기가 쉬워 어려워?
네. 어. 어려워.
어려워요.
어렵잖아. 그래서 무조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하면 치환을 하라.
x는
음.
뭐로 치환하라? 빼기 x를 t로 치환을 하라. 빼기 x를 t로 치환을 하면 x가 빼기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갈까? 양의 무한대로 가게 되고, 저 극한 자체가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아, 어렵다.
무한대로 갈 때. 맞아요? X가 그럼 빼기 t로 바뀌는 거지?
네.
빼기 t 빼기 육분의 루트 안에서는 뭐가 돼? T의 제곱 플러스 오가 돼야 돼.
태양.
이해가고 있나요?
예술.
그리고 나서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풀면 마이너스 이 만들어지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왜 치환해야 되는지 알겠어요?
예.
어, 넘어갑니다. 나머지 너희들이 남은 거 나머지 너희들이 풀어. 숙제로. 치환될까요?
네.
사진 찍어.
어, 선생님 조금 추워요.
치환될까요?
네.
네.
지웁니다. 세 번째 칸의 부정형 계산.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는 좀 특징이 있는데 차수가 다르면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앞에 거랑 뒤에 게. 앞에 거는 삼 차고 뒤에 건 이 차야.
그럼 무한대죠.
아, 그럼 말이 안 되지. 이미 앞에 게 더 빨리 커지면 뭐야? 앞에 걸 따라 발산할 거 아니야.
그죠?
양의 무한대. 뒤에 게 차수가 더 크면 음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야.
응애만.
무슨 말인지 얘가?
네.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첫 번째, 앞에 차수가 뒤에 아이씨,
차수가 바뀌면
뒤에 차수랑 같아야 돼. 그래야 수렴의 가능성이 열려. 무슨 말인지 가지. 결론부터 먼저 적어놓으면 두 번째는 뭐냐면 F 앞의 최고차 계수, 뒤에 최고차 계수도 같아야지만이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줘야 뭐 한다고? 수렴한다는 사실을 좀 잘 기억해라. 결론부터 정리해준 거야, 이거는. 예를 들어서 문제 좀 풀어볼게. 삼십일 번으로 가봐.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어, 안 가고 있어? X제곱 빼기 x를 묶고 있는 거야. 자, 원래 교과서적 풀이는 따로 있는데 그냥 너희들 보자마자 부, 앞에 거는 몇 차야?
이 차.
이 차. 뒤에 거는 일 차.
일 차.
그럼 양의 무한대 발산하는 거 누가 봐도 알아, 이거는.
오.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교과서에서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풀어. X의 제곱으로 묶어내.
네.
최고차로 묶으면 얘 뭐 남어?
일 빼기
일 남아요.
일 남고 일, x분의 일이 남아, 안 남아?
x분의 일 남아요.
아, 그러네.
얘 어디로 가?
영으로 가죠.
영으로 가고, 얘는 어디로 가? 일로 가고, 얘는 어디로 가?
일로 가지요.
무한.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고 해서 무한대로 간다라고 설명해.
무한대다.
예.
이게 명확하긴 해, 좀 더.
네.
하지만 굳이 이렇게 풀 필요도 없어, 우리는. 차수가 다르면 이미 이렇게 앞에 걸 따라가든 뒤에 걸 따라가든 따라가겠지. 이미 더 빨리 커질 텐데.
네.
이해가죠? 직관적으로 판단하면 된다. 납득 갑니까?
네.
네.
밑에 거 풀이가 정확한 풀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삼십이 번을 볼게 또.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가? 무한대를 향해 가.
네.
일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빼기 얼마? x의 세제곱. 얘는 어디로 갈까요?
영. 영.
아니 왜 영이야? 뭐, 뭐, 뭐 생각을 하고 왜 영으로 가니 근거가 뭐야?
삼차항.
어?
삼차항 때문에 그런 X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어?
근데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로 가잖아.
무한대예요? X의
마이너스 붙었잖아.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야지.
어, 그런 거예요?
분모에 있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왜 영을, 영이 왜 나오는 거야, 거기서?
무슨 말?
영이 나오는 이유가 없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영이 나와. 너 뭘 생각한 거지?
그, 어.
너 지수가 마이너스 삼인 거랑 착각하는 거야? 아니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왜 영이 나와? 나경 이해돼?
아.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게 아까 마이너스가 있잖아.
네네.
얘네들은 무의미하다고. 얘가 차수가 더 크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다. 근데 원래는 어떻게 풀어야 돼?
그러네,
마이너스 x 제곱 세제곱으로.
x제곱으로 묶어내.
맞네.
x세제곱분의 일, x분의 이 빼기 일.
뭐죠?
네.
얘 다 어디로 가?
날아가죠.
영, 영.
막 영, 영, 영.
음수 붙었지?
음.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된다 해야 되는 거야.
빼기 무한대. 그렇죠.
여기까지 되죠?
네.
지금까지는 수렴하지 않는 경우를 본 거고, 수렴하는 경우를 한번 풀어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갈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x 빼기 x 이렇게 다 돼 있어. 자, 일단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습관적으로 뭐 하라?
T를 치환.
치환하라. 뭐를? 빼기 x를 t로 치환을 하면 limit
T가 무한대로.
무한대로 간다.
t가 무한대로 향해 갈 때 얘는 뭐가 남어? 루트 t의 제곱 빼기 t가 되겠지?
네.
얘는 플러스 t가 되겠지?
아,
네, 앞에 빼기.
빼기 x를 t로 치환했으니 그럼 얘 어디로 가요?
네네.
무한대로 가고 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
아이씨, 무한대로 가는 놈이었네.
무한대.
얘 가고 있죠? 뭐 이렇게 치환하는 꼴 아직까지도 잘 파악해야 돼.
몇 번이에요? 준 거?
내가 문제 잘못 적었니? 미안해, 문제 잘못 적었나?
네.
선생님 요즘 노안이라 자꾸 이게 구분이 안 가. 양의 무한대였네.
네, x가 양의 무한대요.
음. 자, 그냥 풀게 그러면.
네.
자, 그럼 자, 무한대로 갔어. 얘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돼요.
되고 있는데 얘 몇 차일까요?
일 차.
일 차야. 루트 C였기 때문에.
네.
얘도 몇 차야?
일 차.
일 차.
일 차야. 최고차항 계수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수렴할 수밖에 없는 꼬라지라는 걸 알고 풀으라고.
네.
그게 나중에 문제 풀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그럼 뭐 할 거야 우리는?
이거는 불, 유리화.
분자를 유리화를 하면 내가 알 수 있는 꼬라지로 바뀔 거야. 잘 봐. Limit
X 제곱.
t가 어디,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
무한대로 갈 때. 분자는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면 뭐가 남어? x가 남지.
네. 아, 네.
얘 제곱하면 x의 제곱 더하기 x가 남고, 얘는 제곱하면 x제곱이니까 맞아 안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x가 남아 안 남아?
플러스 x. 네.
그럼 자, 분자 몇 차? 일 차. 분모 일 차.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아니야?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꼬라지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때는 이제 차수가 똑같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풀면 돼.
계수비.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풀 거야.
네.
루트 일 맞아?
네.
더하기 일. 얘도 얼마? 더하기 일. 해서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된다라고 풀면 된다.
오케이.
되겠습니까?
네.
아, 잠깐만. 저거 곱해주고 그러면
무한분의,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때 차수가 같으면은 계수비로 하는 거니까 저게 된 거죠.
날아가고
일단 무한대 빼기 무한대면 유리화해 그냥.
어?
그것만 일단 익혀.
네.
저거 파란색은 잘 머리 안 들어오더라고.
저, 어, 어?
왜? 뭐가 안 돼?
그 저거에서 뭐지? 저거에서 분자 분모 이거 옮겨가는 그것 좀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분자 유리화 했잖아. 분모 일이 있을까 일이.
네.
그럼 여기다 얘 곱해야지.
네. 플러스 X.
그럼 앞에 거 제곱 때리고 뒤에 거 제곱 때려서 빼면 얘 맞잖아.
그런가?
x제곱 빼기 x제곱 플러스 x.
아, X 제, 어?
이 새끼 계산이 안 되네.
아니 잠깐만. 어, 어?
너 뭐 하는 거야?
앞에 거 제곱하면 뭐야?
x제곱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X제곱.
어. 뒤에 거 제곱하면 얼마야? 빼야지.
어허. 오랜만에 수학이라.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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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정신 안 차려 나중에. 정신 차리고 있어!
나랑.
삼십사 번 갑니다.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가? 무한대를 향해 가.
루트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것도 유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빼기 x분의 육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
네.
얘는 뭐분의 뭐, 뭐, 무한대?
빼기 무한대.
빼기 무한대분의 육이니까 알 수 없는 거야 이거.
그쵸?
함부로 일 차분의 영 차라고 해서 영으로 수렴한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분모가 알 수 없는 꼬라지잖아. 무한대 빼기 무한대. 얘도 부정형이야.
어.
헷갈리면 안 된다.
네.
뭐 해야 돼? 분모 유리화를 해야 돼. 어쨌든 알 수 있는 꼬라지로 바꾸기 위해 분모를 유리화를 할 겁니다. x가 무한대를 향해 가면 얘 뭐가 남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x제곱
얘 제곱하면 x제곱이고 뭐가 남어?
삼 엑스만 남잖아요.
삼 엑스가 남어. 육의 루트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x.
이렇게 남겠지. 그랬더니 분모 몇 차?
일 차.
일 차. 일 차. 분자 몇 차? 일 차.
일 차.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일 차분의 일 차 꼬라지가 남잖아.
계수비. 네.
그러니 최고차의 계수비로 풀면 얼마?
사.
분모는 일, 분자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사가 남는다 라고 풀어주겠다는 거지.
오케이.
이해되고 있어요?
보이는 것 같아요.
x분의 일 저거 곱해준 거예요?
어?
뭐, 계산을 못 따라오네.
왜? 아니 일 분, 일분의 이 곱하기 저게 어떻게 나온 거예요?
최고차의 계수 일, 최고차의 계수 이, 얘는 이 원래 있는 거.
네.
최고차의 계수 일, 가로 있잖아. 최고차의 계수 일 더하기 일,
이. 어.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삼 엑스는, 그 루트 플러스 삼 엑스는요?
어?
아니, 최고차항 계수비.
루트
최고차잖아, 최고차. 얘는 최고차가 아니잖아.
아. 와, 뭐지 이거?
아.
그러면 어디야?
이해되고 있나요?
네, 아. 아, 그렇네. 오늘 기분이 오락가락하네.
그 다음
네.
뭐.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삼십오, 삼십육 번 풀어보세요.
네.
네.
삼십칠 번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음꼴로 가야 돼, 음꼴.
음골?
은꼴?
네, 음꼴이란다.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 무한대 무한소 왜 이렇게 작게 해놨대? 어려워서 그런가?
어디, 어디, 어디요? 삼십칠 번.
어.
자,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 꼬라지의 형태는 일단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뭘 하라?
유리화.
유리화가 가장 큰 핵심인 거고, 얘는
네. 인수분해.
방법이 너무 많아.
어.
인수분해를 하거나 통분을 하거나 유리화를 해서, 오케이? 앞에 우리가 배운 세 가지 모양 있어 없어? 앞의 부정형으로 바꿔야 돼. 알겠죠?
네.
앞에 배운 세 가지 형태 중에 뭔가 하나로 유도가 돼야 돼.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덥다. 에어컨 못 켰더니 갑자기 또.
어, 그래요?
자, 삼십칠 번 선생님 풀어볼게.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가? 영을 향해 가. x분의 일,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잘 봐. 일단 x분의 일 어디로 가요, 여러분?
영.
왜 영이야?
잠깐만요.
x가 영인데, 분모가 영인데.
아, 무한대로 가네요.
자, 다시 한번 또 얘기한다. 영의 우극한분의 숫자 일은 양의 무한대.
풀, 풀마, 풀마 무한대로 가네요.
양의 좌극한분의 일은 어디로 간다고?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어.
풀마 무한대.
외워.
네.
네.
알겠죠?
네.
얘 어디로 가?
풀마 무한대.
풀마 무한대야. 어디로 가는지 몰라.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
네.
네.
그치?
네.
근데 x 빼기 일분의 일은 어디로 갈까? 무?
얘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영. 어?
얘는 빼기 일로 가네.
어?
근데 일 더하기 빼기 일이잖아. 이 전체가 어디로 가?
아, 영. 그렇네, 그렇네.
영을 향해 가는 거지.
네.
그러니 얘는 무슨 꼬라지야?
풀마 무한대.
풀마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 꼬라지야.
예?
어? 뭐라고 그랬어, 나?
예, 예, 예.
얘는 뭐야?
그러니까 모르겠어서요. 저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왜 몰라? 뭘 모르겠다는 거야?
풀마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가 답인 거예요?
아니, 형태!
아, 네, 네.
형태를 보고 있는 거잖아, 우리 지금 계속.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었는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였는지.
깜짝 놀라버려.
어, 오늘 약간 심심해요. 어, 오늘 왜 이러지?
그러니까 형태가 얘야. 맞아, 안 맞아?
네, 네.
이제 그 다음 뭐 하냐면, 보통 너희들이 잘 안 보이는 게 이 통분이야, 통분. 통분을 잘 안 하려고 해. 이 통분해야 돼, 이거.
근데 왜 제가 영이에요?
외워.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x가 영을 향해 가면 얘 빼기 일을 향해 가잖아.
네.
네.
일 더하기 빼기 일.
영.
영이지.
아, 영으로 하라. 네.
어, 근데 그러면 저, 어, 네.
x가 영을 향해 가 x분의 일이야. 얘 통분할 거야.
네.
그럼 x 빼기 일분의 얘 x 빼기 일이 되겠네.
와,
그지?
x네요.
여기 뭐 남어? 일 남으니까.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사라져, 안 사라져?
남아요?
사라져요.
그럼 x만 남잖아. 근데 그 x가 여기 분모 x랑 사라지네.
네. 와.
와, 그럼,
영인자를 날려버린 거야.
아.
영인자가 날아가야 돼, 무조건. 영 대입하면 얼마 남어?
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남아서 마이너스 일이 극한값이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와, 어렵다.
아, 춘추하면 되겠다.
이해되고 있어요? 나경이 따라오고 있니?
네.
자, 삼십팔 번 갑니다. Limit x가 일을 향해 가. x 빼기 일분의 일, 그 다음에 x분의 일 더하기 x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얘 어디로 가요 또?
제 무한대로, 풀마 무한대로.
풀마 무한대로 가. x가 일을 향해 가면 어디로 가? 얘도 전체가 일이고 얘가 빼기 일이네.
통, 네, 네,
영을 향해 가네. 그지? 그럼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 꼬라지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뭐 하라고?
통분.
인수분해나 통분해 통분 모양이야. 그치? 누가 봐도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
네. x, x 마이너스. 그럼 x 마이너스 일 나온다. 와.
어.
플러스 x 이렇게 되나?
네.
어?
잘 보면 사라지진 않았는데 얘가 이로 묶어내면 x 빼기 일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이가 나왔지. x 플러스 일 빼기 일 때.
그랬더니 영인자인 x 빼기 일이 약분돼 날아가는 게 보여 안 보여?
네.
보이고 x에다가 일 대입하면 극한값 일 곱하기 일 빼기 이는 빼기 일, 분자는 이, 이가 나와.
빼기 이.
빼기 이가 극한값이 된다.
잠깐만. 아, 계산이 좀.
오케이?
여기까지 돼요?
네.
자, 이 영분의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을 좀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에 십칠 번부터 십구 번까지 빨리 풀어. 이게 어려워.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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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십칠, 십구.
십칠, 십팔, 십구 빨리 풀어.
십구요?
오,
어우.
숙제는 여기까지. 이십일 페이지까지가 숙제야.
오, 별거 안 된다.
쌤, 쌤 비는요?
쌤 B는 너희들 그 배운 부분이 책 봐. 쌤 B는 유형 일하고 유형 이
어?
풀고 좀 설명해줘야 풀 수 있는 것들이 있어. 이게 어려울 것 같은데?
유형이까지만 해요?
아니, 선생님이 숙제를 문자로 보내줄게.
네.
어, 일단 빨리 풀어.
삼.
영, 영. 어?
어?
영 곱하기 영 꼴은 뭐지? 영 곱하기 영 꼴?
이거 일단 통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니 풀었어?
어. 너 바보야? 이거잖아. 그 얘가 이거잖아. 얘 통분하면은 얘랑 빼주고 얘는 빼기니까 여기 더해주고 이거니까 얘가 얘랑 얘 통분한 거야, 그지? 그지? 이 뒤에 빼기 삼 있고, 그지? 얘 인수분해하면
아니 아니 얘만 엑스 마이너스 이 해주면.
위에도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해.
아, 아, 아.
너 진짜 너는 중학교를 다시 나오자.
와. 어, 꾸버.
오늘 왜 그러냐 진짜 너.
<laughs> 아니 계산 계산을 못 하는데.
백십오 점 칠 점의 용남이라는 학생 어디 간 거야?
조용.
응? 뭐지? 근데 영 곱하기 영 꼴은 어떻게 해요?
영 곱하기 영 꼴은 영이지 그냥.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그, 그 영이 그거잖아요. 무한소?
무한소 곱하기 무한소는 영이지.
에?
곱하기라면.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진짜, 진짜.
됐다.
와. 그러니까 와, 됐다. 유리화가 안 되죠. 이건 분모를 유리해야 되냐, 분자를 유리해야 되냐?
이거?
어.
같은 생각 중이니까 나는 분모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난 그럼 분자를 해볼게.
어, 어, 왜냐면, 미, 아니, 왜냐면 밑에가 싹싹 될 것 같거든. 옆에 거랑.
아니네, 분자 유리화는 할 수가 없네.
그래, 임마.
아, 모르겠다.
이렇게, 루트 x. 이렇게 나오면 돼. 에? 어, 나 잘못했는데? 분모 유리화는 맞는데 내가 실수했나 보다. 맞다, 맞다. 잘 풀었다.
루트 안에 무한대 들어가 있으면 뭐야?
그럼 무한대야, 그냥.
어? 아, 그럼 답이 없네.
어, 나도 그거 물었거든. <laughs> 그냥 아닌가 봐.
아, 이 씨야가 뭐냐 이게.
일단 분모부터 유리하는 거 아니야?
루트 x에 루트 x 빼기 루트 x 플러스 일이잖아. 근데 얘가 위에다 올려주면은, 아니, 나 분자 유리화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남이나? 왜 안 된다는 거야?
몰라. 해볼까?
아, 되는 거야, 맞네. 잠깐만. 어? 켜져 있어? 큰일 났다.
왜?
욕해버렸다.
뭐라 뭐라 했는데?
어?
뭐라 했는데?
그걸 지금 다시 뱉을 수 있을까, 내가?
뭔데? 적어봐. 아, 근데 그 전에도 우리 막 뒷담화를 좀 많이 했어.
그래?
응?
응, 우리 그분 뒷담화 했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영상 듣는 애랑 걔랑 친구 아니야?
누구? 온?
어.
누구?
응, 병신인가?
아니.
남인아, 너 그럼 계속 그 폰으로 살아야 돼?
그건 몰라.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것도 느조시야.
뭐?
아, 진짜로. 아이폰 옛날 폰 쓰는 애들 많아, 아직도.
이거?
어,
근데 이거 근데 그나마 식스에스라 식스에스는 쓰는 애들 많거든?
맞아. 솔직히 서브폰으로도 쓰는 애들 많아.
근데 근데 업데이트가 안 돼. 그 아이폰.
음, 거기서 쓰.
그리고 못 가는 앱이 많아. 버전이 안 되는 게 많아.
아, 그, 그러네.
얘 인스타 수정도 안 돼. 위치도 안 돼.
그러니까.
되나?
새로, 새로 사야지 뭐.
업데이트가? 이거 유심 넣으면 될 텐데?
아니지. 그냥 그 앱이 안 되는 거야.
아, 아 그럼 그렇네. 그냥 iOS 업데이트가 그냥 끊겼을걸?
응. 근데 꽤 오래까지 갔을걸, 식스에스.
어, 어, 맞아. 아, 모르겠어. 분자 유리화가 된다고?
십구 번에 분모를 유료해야 되는데 분자를 유료해야 되는지 힌트 좀 주세요.
난 아무리 봐도 분모 유리화가 안 돼.
십구 번.
십구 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가.
네.
x 곱하기 일 빼기 루트 x분의 루트 x 플러스 일이잖아. 얘 어디로 가? 무한대.
예.
얘가 일을 향해 가잖아. 그치?
어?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을 향해 갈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럼 얘가 건드릴 게 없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건데 뭘 건드려? 유리화를 왜 해? 통분해야지.
그니까요.
아.
루트 x 루트 x 빼기
통분하면 루트 x분의 루트 x 빼기 루트 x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보면
그대로 나왔어요.